멋쟁이 새라고 하는 새가 있어도 아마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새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새 그림을 그리면서 이분이 이제 아마추어였지만 하나도 그림 못 그리는, 뭐 초등학생보다 못 그리는 할머니였는데 이제 너무 귀엽게 이 할머니만의 그림 스타일이 생겨가지고 수라를 보시고 감명 받으셔서 쇠제비 갈매기 일생을 그림으로 그려주셨어요. 네, 그 다음. 네.
검은 머리,
네, 검은머리 갈매기. 번식 전에만 머리가 검게 변하는. 네, 그 다음.
흰다리,
네. 선물 없는데도 열심히 잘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쇠제비 갈매기입니다. 쇠제비 갈매기. 쇠제비 갈매기랑 검은머리 갈매기가 거의 비슷한 서식지에 살아요. 갯벌인데 모래로 돼 있는 그곳에서 그냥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 새끼를 알을 낳는데 생긴 게 거의 비슷한데 좀 틀리죠? 검은머리 갈매기는 전체가 검정색이고 쇠제비 갈매기는 이마가 흰색이죠. 부리 색깔도 좀 다르고 자세히 보면 다릅니다. 이분 직업은 두 개가 나오죠, 영화에.
목수,
목수하고 아파트 관리하시는 보일러.
관리, 관리.
그러니까 생계를 위해서 하는 활동이신 거고 지금은 이제 수라갯벌 지키는 일이 너무 바쁘시고 대학원도 다니시고 그래가지고 원래 환경공학 이런 거 전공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활동하기에 정말 <laughs> 예, 최적화된 분이신 것 같아요. 예. 시인같이 말도 잘하시고. 예, 그다음 어디가 바다인가요?
1번.
1번이죠. 지금 잠깐만. 예. 2번에 썩은 물 때문에 서해 바다가 지금 엄청나게 오염이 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조개, 꽃게 다 깨끗한 바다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 새만금 때문에 군산 바다만 죽는 게 아니라 이 서해안 칠산 앞바다, 이 군산 서해안 바다, 아니 전라북도 서해안 바다 자체가 다 죽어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군산 문제가 아니라 온 국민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려면은 당연히 저 방조제를 허물 던지분을 더 많이 만들어서 항상 바닷물이 통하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서명운동도 지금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첫 번째 수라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주시면 제가 오늘 끝나고 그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명 두 개죠. 하나는 수라갯벌 지키는 새만금 신공항 철회 서명, 두 번째는 해수유통 서명. 해수유통이 되면요, 말라있는 갯벌 다 살아나요. 그래서 지금 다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 살아날 수 있어요. 옛날처럼. 네, 그래서 해수유통이 정말 더 넓은 바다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손쉬운 방법입니다.
하루에
지금 하루에 두 번 하는데 그나마 34km 방조제에서 문 딱 두 군데밖에 없거든요. 문 두 개 합한 길이가 500m밖에 안 돼요. 글로 하루에 한 번 열던 걸 두 번으로 확대한 거예요. 그나마도 그 두 번 확대한 게 그 전보다 나아요.
아,
하지만 전체 34km는 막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열었다 닫았다 할 게 아니라 항상 열어 놓으라는 거고, 그 다음에 문 더 많이 만들어서 계속 통하게끔 해야죠.
근데 왜 닫아놓는 왜 닫아놓는 거예요?
왜 닫아놓느냐?
그러다 보니
옛날에는 이거를 닫아가지고 완전히 이 안에 생긴 호수를 갖다가 민물로 만들려는 계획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농업용수로 쓰겠다라고 했던 게 새만금 사업의 시작이었어요.
아,
하지만 농지는 포기했어요. 포기한 지 옛날 옛날에 포기했어요.
음,
왜? 거기 아니어도 굳이 매립해서 농지 안 만들어도 이미 노는 농토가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그걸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농지를 만들려는 목표 자체가 상실된 거예요.
시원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변수로 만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네. 그래서 그거를 인정해서 두 번으로 확대한 거거든요. 이제는 계속 계속 문 열어놔라 상시 해수 유통을 이제 하자는 서명 운동을 받고 있습니다.
음,
네, 그다음 장승이 세워져 있는 갯벌은
수라겠다.
수라.
수라갯벌이 문제 안 됐겠죠?
아니,
네.
가서 방송 만들어.
히읗으로 시작합니다. 주관식으로 가볼까요? 아이, 이 주관식일 때.
해창백과.
네, 해창갯벌이죠. 해창갯벌에서 그 잠깐 앞에 사진 다시 한번.
지금 여기
앞 페이지. 예, 저 뒤에 매립하고 있죠.
예.
이 잔디밭이 여기가 조개가 나던 갯벌이었던 거예요.
아, 근데
예, 이렇게 잔디밭으로 풀이 잔디는 아니지만 어쨌든 풀밭이 됐는데 여기도 바닷물만 다시 들어오면은 다시 조개가 사는 저절로 복원이 되는 그런 죽은 갯벌이 아니라 아직 기다리고 있는 갯벌이었는데 그거를 갖다가 작년에 뭐 한다고 이렇게 매립을 했나요?
아,
아,
잼버리.
잼버리
예, 잼버리 한다 그러고 매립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저걸 풀면 되는 거예요?
불법으로. 예, 저걸 다시 매립을, 근데 바닷물을 통하게, 그러니까 매립만 안 하면 돼요. 매립을 하면 안 돼요. 매립을 하면 복원이 쉽지가 않아요.
아, 내리면 안 해도 되는.
저걸 다시 다 허물어야 되잖아요.
아, 저게 매립을 한
음,
예.
거예요?
또 해먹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잼버리는 핑계였던 거예요, 사실은. 매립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
매립을 해서 계속 삽질을 해야 건설사가 돈을 벌기 때문에 그런 핑계거리로 잼버리를 이용을 한 거죠. 청소년들을 물어온 거죠.
어.
네. 그다음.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새만금 지도인데, 사실 새만금은 지명 이름이 아니에요. 만경평야와 김제평야만큼의 새로운 땅을 만들겠다. 그래서 이거는 간척사업 이름이에요.
원래 갯벌마다 다 각기 다른 이름이 있었던 거예요. 여기가 수라갯벌, 여기가 김제 거전 갯벌, 여기 어마어마한 갯벌이었어요, 진짜로. 그 다음에 여기는 부안 갯벌, 부안에 있는 해창 갯벌, 계화도의 계화도 갯벌. 그래서 이 전체를 일명 새만금 갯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명. 진짜 이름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방조제 때문에 막혀있고 썩어 있는 이거를 방조제를 트면은 깨끗한 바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곳은 어딘가요? 신안이죠, 신안.
신안,
네, 다음 페이지. 자, 영화의 이 장면 찍은 데가 신안 갯벌이에요.
음, 네,
네, 정말 너무 아름다웠어요. 핏줄 같고.
바다는
그 다음, 네, 도요새 촬영했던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그 곳은
수라겠죠.
수라갯벌. 수라에도 아직까지 이런 장면이 펼쳐지고 있어요. 네, 문제 내주세요.
해창
어딘가요?
개화도.
유부도 갯벌인 거예요. 유부도 갯벌.
유부도
유부도는 충남 서천인데, 네, 군산하고 이 유부도 갯벌은 뭐 배 타고 5분도 안 돼요.
서천, 알아.
그냥 아세요?
아, 그쵸.
네, 한 동네예요.
서천,
출신이세요?
아,
아니세요? 네. 아무튼 그 하나의 생태계여가지고 유부도 갯벌 가시면 정말 철새들의 낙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바닷물이 이제 만조가 돼가지고 물이 쫙 들어오면은 더 이상 얘네가 앉을 데가 없으면은 날라서 수라로 와요. 그래서 수라가 이제 얘네들한테 배후 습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만약에 수라를 새만금 신공항 해가지고 없애버리면 유부도 갯벌에 있는 새들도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근데 유부도는 서천이라고 그랬잖아요. 서천은 유네스코 세계유산 갯벌로 등재됐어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어요. 우리나라 한국의 갯벌이. 서천, 고창, 순천, 신안. 근데 우리나라 한국 갯벌 중에서 그 갯벌들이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된 상태인데 새만금 갯벌은 포함이 안 된 거죠. 그래서 너무 이중인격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정부가. 그 다음에 이 새는 뭘까요? 네, 문제 내주세요. 새 검은 머리 쑥새죠. 네. 이 새는 이제 작다란 뜻이에요. 새제비 갈매기에도 새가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 새를 승준이가 이제 소리를 찾은 겁니다. 그 다음, 자, 마지막으로 이분들 단체 이름, 이 모임 이름.
새만금 시민생태조사단. 새만금 시민생태조사단이고요. 지금도 21년째 활동을 계속하고 있고, 물론 전처럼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계속 모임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사진 전시도 열었었어요. 서울에서도 열고 지금도 목포인가 어딘가에서 지금 전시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누구든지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예. 매달 첫 번째 일요일 날 주로 군산대 앞에서 모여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퀴즈는 끝났고요. 다음은 조금 다른 얘기인데 이거는 시간 관계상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끝까지 하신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 작품 혹시 후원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이 가끔 물어보셔서 제가.